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지금 조정이 생각보다 좀 깊어지고 있어요. 예, 지금 전체적으로 보니까 여기 12 플러스 일봉 중앙선 자리도 추가 이탈하면서 아무래도 좀 중기적으로 조정이 좀 길어질 것 같습니다. 아마 나스닥도 지난번 이제 최고점 돌파하면서 기억 아마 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나스닥도 이렇게 최고점 돌파하는 시점에 여기 최고점 돌파할 때 위아래로 좀 흔들어주는 기간이 있었거든요. 이거는 월봉 차트고 보시면 최고점 돌파해 줄 때 나스닥에서도 이제 주봉 기준으로 거의 한 4주 정도 요 구간 돌파할 때 대략 한 1, 2, 3, 4, 5주 정도 이렇게 좀 흔들어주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비트는 어떻게 될지 조금 전체적으로 지지라인은 어떤 지지라인이 있는지, 왜 이런 움직임이 나왔는지 여러분들 함께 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어제 3월 18일 롱 포지션 전략이었고요. 복귀 내용 간단하게 갈게요. 어제는 여기에서 추격롱 전략이었는데 여기 딱 9시 오늘 오전 1봉, 오늘 추가 일봉이 생성된 이후에 극행무장 마무리됐다가 하락파동에서 수직 하락이 나왔어요. 수직 하락. 이렇게 된 이유는 전략은 수동 청산 진행했습니다. 오늘 오전 9시부터 떨어졌기 때문에 전략상으로는 초록색 지선 이탈 손절가 아슬아슬하게 지켜주다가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는지 한번 봐볼게요. 일단 어제 4시간 차트고요. 여러분들 여기 4시간 차트 여기 추가 봉이 생성되고 어제 제가 영상도 남겨드렸어요. 이제 슬슬 올라가야죠 라고 이렇게 남겨드렸었는데 이 자리가 어제 4시간 기준으로 밑에서 올라가는 4시간 중앙선이에요. 위에서 내려오는 숏하고 여기서 밑에서 올라가는 숏하고는 사실 좀 차이가 좀 큽니다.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건 이제 거의 수직 하락이 나와야 되는 거고, 여기 뭐 이제 하락 구간 포인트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단 체크는 제가 뭐 작동은 다 진행이 된 상태인데, 웬만해선 지지라인 여기가 12 플러스 일봉 구간이었어요. 일봉 중앙선 구간이었고 위험 신호도 데드 크로스도 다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말 동안 반등 갭 되돌림까지 잘 만들어줬고, 여기에서 1시간 차트 저항선만 어제 터치했으면 이때 시간대가 저녁 9시, 10시였거든요. 롱 진입하고 1시간 저항선이 위로 열려 있었기 때문에 터치했으면 위로 올라가는 자리였어요. 근데 여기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30분 차트 양운을 음운으로 만들고, 지금 1시간 차트예요. 여기서 음운으로 만들고 1시간 차트 저항선 터치 못하면서 계속적인 횡보 그리고 하락 파동 만들면서 오늘 오전에 9시에 하단의 시간대 보이시죠? 9시에 하락 파동 만들면서 쭉 떨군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좀 굉장히 아쉬운 움직임이었고, 요걸로 인해서 비트는 최고점 74K, 73.9K 찍고 나서 좀 긴 조정, 12 플러스 일봉도 이탈이 깨졌기 때문에 이 다음 자리는 12 플러스 일봉 자리잖아요. 근데 이 다음은 일봉 플러스 주봉 중앙선이 됩니다. 그래서 일봉 지지선은 여기 60K 정도가 되는데 주봉 중앙선이 저기 밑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나스닥 경우는 최고점 돌파하고 최대 5주 정도의 시간이 걸렸는데 오늘부터 이제 어느 정도까지 길게 갈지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지금 주요 구간을 작도를 해봤더니 여기 하락이 시작된 일봉 차트에서는 이제 중앙선 아래쪽이 지금 깨지기 시작을 했고요. 12시간 차트에서는 중앙선 아래쪽이 윗꼬리 부분, 여기서부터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이 구간만 돌파하면 상승세입니다 라고 설명드렸던 자리가 똑같아요. 제 치과 지금 마취가 아직 안 풀려서 발음이 조금 안 좋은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왼쪽 지금 치아 쪽이랑 혀가 좀 얼얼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자리가 라이징 트렌드, 여기가 상승 추세선이 68991이에요. 68.9 여기 구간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에서부터 어디까지? 오늘은 이제 일봉 지지선이 여기 bottom 59.7까지 표시를 해드렸는데 아마 주봉 중앙선까지 쭉쭉 한 번에 내려가긴 힘들어요. 네, 여기 보시는 주봉 중앙선까지는 한 번에 내려가기 힘들고, 추가 캔들이 지금 최고점 돌파부터 하나, 둘, 셋, 넷, 한 5개 정도까지는 주봉이 이제 뭐 예상 최대 길면은 나스닥 이 정도 걸렸으니까, 그럼 여기서 횡보하는 동안 캔들이 주봉 동안 횡보하는 동안 중앙선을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거든요. 예, 그런 움직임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상승 추세선 그리고 일봉 지지선 아마 여기 최대 이번 주 제가 대략적으로 계산한 게 안전한 게 55.7K 정도까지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상단에 상승 트렌드가 68.9K 여기 사이에서 이번 주 아마 방향이 계속해서 횡보 위아래로 흔들어줄 수 있는데, 일단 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진행을 할 거지만 여기에서는 좀 롱 중심의 운용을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지금 진행 예정 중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 테더 도미넌스 경우에도 어제 제가 노렸던 수직 상승, 여기 장기 하락 추세가 있는데 4시간 차트를 쭉 연결해서 보시면 이 구간이 돌파가 됐어요. 여기서 죽었어야 될 애가 양원 얇게 유지 중이었고 떨궈야 될 애가 한 번 더 위로 쏴줬기 때문에 얘도 올릴 만큼 올려주고 다시 이제 조정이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패턴이랑 이런 전체적인 상황을 좀 지켜봐야겠죠. 근데 지금 테더 도미넌스 경우에는 여기 일봉 차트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던 첫 번째 터치 때 반등이 실패했다면 추가적인 하락 추세가 연결이 될 것이다 라고 남겨드렸었고, 여기서 나오는 반등은 상승 추세로 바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기 위한, 떨구기 위한, 이게 좀 장기 월봉 차트이기 때문에 장기 하락 추세잖아요. 그래서 비트도 어느 정도 조정이 있어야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것처럼 하단의 작도 구간 제가 트레이딩뷰에 정리해 드렸으니까 오늘 이 구간 라인대로 주요 지지 라인 가격, 여기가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데 오늘 최대 59.7까지 열려 있고 주요 저항 라인, 지지 라인 체크하시면서 오늘 전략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비트코인가이드 지금 이엔님, 제이피님 두 분 다 지금 환자라서 오늘 제이피님 출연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조퇴했습니다. 네. 지금 건강이 매우 좋지 않아서 너무 안쓰럽고요. 빠른 케어를 좀 기원하고, 저도 치과 갔다 왔는데 오늘은 저 혼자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이따가 분석글 마무리하고 라이브 방송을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분석글에서 뵐게요. 분석글하고 실시간 방송에 뵐게요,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